안녕하세요. 어쨌든 마인크래프트 유튜버 휘용입니다. 오늘은 애니메이션 속 장면을 건축해볼 겁니다. 어떤 장면을 건축해볼까 찾던 와중에 재밌는 친구를 찾았습니다. 이 멋진 친구는 제 이니셜이랑 똑같은 H가 그려진 옷을 입고 다니네요. 갑자기 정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 에피소드를 건축해보려고 했는데요. 이 에피소드는 벚꽃나무와 관련된 추억 이야기인데요. 그래서 저도 이천이십일 년에 처음으로 건축했던 이 벚꽃나무를 리메이크해볼 겁니다. 이번 연도 첫 영상을 마지막 영상에서 리메이크한다는 게 아주 낭만 있는데 이왕이면 성장한 모습을 보고 싶으니까 다섯 배 크기로 만들어 볼 겁니다. 간단하게 한 그루만 만들 거라서 대충 나무 밑동을 만들어주면 됩니다. 저는 대충 스물세 칸 정도로 홀수가 되게 만들어줬습니다. 이 정도면 괜찮네요. 마인크래프트에서는 높이 이백오십육 칸 이상에 건축할 수 없는데요. 그래서 위보다는 옆으로 넓은 벚꽃나무를 만들어줄 겁니다. 그러려면 가지를 만들어야겠죠. 가지를 만들려면 일단 이렇게 몸통을 만들어줘야 합니다. 생각보다 작게 지어졌지만 아직까진 빙산의 일각에 불과합니다. 지금 나무 몸통은 나무랄 데가 없는데요. 롤케이크가 아니라 나무라고 보이도록 몸통을 꾸며줬습니다. 그러면 부서진 롤케이크처럼 바뀌는데요. 시작부터 어렵지만 열심히 해봤습니다. 이 정도 꾸몄으면 이제 가지를 만들어줄 겁니다. 나무 몸통에서부터 한 줄씩 만들어주면 되는데 가지를 만들 방향을 정해줬으면 몸통과 가지를 자연스럽게 연결해줘야 하는데요. 몸통에서부터 천천히 속을 채워서 가지까지 연결해주면 되는데 도면도 없으니까 그냥 마음 가는 대로 막 만들어주면 됩니다. 적당히 막 만들어주면 드디어 벚꽃나무를 만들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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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가 끝났습니다. 얼마나 만들었는지 한번 확인해봐야겠죠. 한번 전체 모양을 한눈에 둘러보려고 했는데 너무 신나서 만들었나 이게 끝도 없습니다. 이제 나무에 잔가지들을 추가해 줄 겁니다. 서로 겹치지 않고 적당한 크기의 가지들을 만들어줘야 하는데 공중에 바로 블럭을 깔 수 없기 때문에 중심이 될 큰 가지부터 만들고 퍼져나가듯 잔가지들을 만들어줘야 합니다. 자연에는 직선이 없다는 말이 있죠. 치사하게 보기엔 예쁜데 만들기는 더럽게 어려운 이 곡선들은 예쁘게 만들려면 하나하나 생각하며 만들어줘야 합니다. 둘둘 두를 건데 세세한 건 중요하지 않거든요. 이것만 내내 할 순 없으니까 못생긴 나무를 만들어 봅시다. 연말에 약속 없는 사람이 하면 되겠네요. 가지 사이사이를 메꿔준다는 느낌으로 잔가지를 만들어줬습니다. 정확한 모양을 정해두고 만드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 방향에서 확인하며 가지를 만들어줘야 합니다. 이렇게 크면 확인하러 왔다 갔다 하는 것도 오래 걸리기 때문에 저는 귀찮아서 그냥 만들었습니다. 대충 잔가지들을 만들어냈습니다. 아직 제대로 모든 모양을 만들어둔 건 아니지만 느낌을 보기 위해 일단 잎을 달아줄 건데요. 잔가지가 생각보다 얇기 때문에 먼저 하얀색 양털로 두께를 늘려줄 겁니다. 지금까지 만들었던 가지 전부 다 해주면 되는데요. 느낌 보려고 채우는 건데 생각보다 많은 시간이 들어갔습니다. 대충 양털을 전부 덮어버리는 간단한 작업만 해주면 되는데 은근 기대했는데 생각보다 별로입니다. 하얀 산호초처럼 바뀐 녀석을 벚꽃나무로 다시 바꿔줘야겠네요. 벚꽃나무는 분홍색이 더 잘 어울리니까 하얀 양털 위에 분홍색 양털을 덮어버릴 겁니다. 저렇게 천천히 대충 깔면 하얀색이 분홍색보다 더 많아 보이겠죠. 그럼 또 하얀 산호초처럼 보일 테니까 하얀색이 거의 안 보이도록 분홍색으로 덮어줬습니다.
만드는 거 따라가면서 찍는 것도 더럽게 힘드네요. 열심히 까는 것처럼 보이지만 대충 깔아서 결국 한 바퀴 더 돌아줄 겁니다. 이럴 거면 다 만들고 양털 깔 걸 괜히 느낌 본다고 했다가 산호초가 되어버렸는데 그래도 열심히 분홍색으로 덮어서 벚꽃나무 느낌을 내주면 짜잔, 분홍색 산호초가 되었습니다. 아직 조금 부족하네요. 조금 열받지만 이제 사분의 일 했을 뿐이라 아직 할 게 태산입니다. 이제 이 잔가지들 사이에 잔잔가지들을 채워줄 겁니다. 잔가지보다 굵기가 얇도록 하얀색 양털로 바로 모양을 만들어줬습니다. 이걸 수백 번 반복하면 되는데요. 가장 넓은 아래쪽부터 전체적인 모양을 잡아가며 채워줄 겁니다. 모양을 예쁘게 만들려고 천천히 보면서 만들었더니 더럽게 오래 걸리길래 그냥 마구잡이로 빈 공간을 채워줬습니다. 그래도 서로 겹쳐지지 않도록 적당히 거리두기 해주면서 만들어주고 맨날 열심히 만들어도 항상 수정하기 때문에 만들어둔 나무 틀에 맞춰 대충 느낌있게 만들어줍니다. 다 했다고 생각하고 위로 왔더니 중앙을 안 하고 있었습니다. 분분한 낙화, 수많은 하얀색 털애기들이 합쳐져 거대한 털뭉치가 되어가는 이 나무는 실제로 존재한다면 콜로세움보다 큰데요. 간단하게 만들려다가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이렇게 만족할 때까지 하얀색 양털로 속을 꽉 채워줬는데 생각 없이 마구잡이로 만든 이 가지에 분홍색 양털로 저 하얀색을 전부 덮어줘야 합니다. 어차피 안쪽은 보이지도 않을 텐데 너무 힘줘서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된 이상 안쪽도 완벽하게 만들어 볼 건데요. 분홍색 양털을 덮었더니 서로 겹쳐져 버려서 내부 모양을 조금씩 수정해가며 가지를 정리해줬습니다. 그랬더니 이런 모양이 완성되었습니다. 어떤 느낌인지 나무를 한번 둘러봤는데 양털로 만들었더니 생각보다 칙칙해졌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제가 만들었던 대로 지금까지 만들었던 가지에 분홍색 색유리를 전부 덮어줄 겁니다. 일단 생각났으니 계속 만들었지만 이렇게 변하는 과정을 볼 때는 별로 티도 안 나서 또 괜히 헛짓하는 건가 걱정했는데 일단 전부 다 하고 나니 와우, 벚꽃나무가 아까보다 훨씬 밝아졌습니다. 이번에야말로 해치웠나 한번 둘러봤습니다. 이번에는 내부가 조금씩 비어있는 게 눈에 띕니다. 겹치지 말라고 억지로 수정하면서 만들었더니 공백이 생겼는데요. 준비 준비를 넘어선 수정 수정을 해대니 정신을 잃어버릴 것 같지만 블록 사십만 개나 사십삼만 개나 거기서 거기라 한 달 동안 밖에 안 나간 제 머리처럼 더러운 저 나무만 정리하면 드디어 블록 사십만 개로 벚꽃나무 한 그루 만들기 완성입니다. 그럼 여러분들을 일 년 동안 성장한 제 벚꽃나무에 초대합니다.